귀하고 코에는 물 들어가면 안 돼요. 얼굴 쪽에 물 뿌리실 때는 귀 막으시고 네. 이렇게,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머리, 눈 위에까지만. 귀 그대로 막아주시고 얼굴 밑에. 나머지는 손으로 해주시면 돼요. 샴푸하실 때는 우리 머리 감는 거랑 똑같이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 묻힐 때는 엉덩이부터 했으면은 씻겨줄 때는 이제 헹굴 때는 반대로 얼굴부터. 헹굴 때는 거품 안 날 때까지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돼요.
말리실 때 빗질 해주면서 말리셔야지 더 꼼꼼하게 마르고 빨리 말라요. 지금은 많이 엉켜 있어갖고 제가 이 방향으로 먼저 하는데, 원래는 이제 빗질 자주 해주셨다는 가정하에는 반대 방향으로 엉덩이나 이제 귀나 항문 있는 데는 최대한 살살 해주셔야 돼요. 빗질. 피부가 약하기 때문에. 안 흘리는 거 바꾸시는 거 이제 여기 눈곱 있는 데 해주실 때는 요 안면 빗으로 눈 안 찌르게끔 조심해요. 아까 씻길 때 제가 여기 물에 계속 불리는 거 보셨죠?
네.
그렇게 하셔야지 안 다치니까. 빗질은 매일 해주셔야 돼요.
네.
빗질하고 눈 청소 매일 해주시고, 귀 청소는 이, 삼 일에 한 번씩 무조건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그 안약 넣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안약이라기보다는 눈 세정제.
네. 세정제? 네.
이거, 이거를 눈에 넣는 게 아니고 이제 화장솜 같은 거에다가 묻혀갖고 여기 눈 밑에 닦아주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강아지들 냄새 나는 게 여기 눈물 흘린 자국 귀 속에 거기서 냄새 나는 거니까 그거는 꼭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특히 비숑들은 빗질 안 해주시면은 이제 나중에 서로 힘들어요.
네.
이게 엉켜있고 하면은 얘네도 힘들고 빗질 해주시는 분도 힘들고.
아, 네. 네. 항문낭은 언제부터 짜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짜야 될 시기가 오면 항문이 이렇게 조금 부어 올라요. 그럴 때 여기 밑에 두 군데 휴지로 감싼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그냥 밀어주시면 쉽게 나와요.
네.
그거는. 귀 세정제 여기다가 두세 방울 정도 떨어뜨린 다음에 이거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네. 아, 네.
전체에 다 골고루 묻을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이제 집에서 하실 때는 이렇게 넣어놓고서 비벼준 다음에 한 이, 삼 분 정도 있다가 뿌리면 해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네. 어,
그러니까 아까도 찍, 처음에 씻기기 시작할 때부터 해갖고 몸부림 많이 치잖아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좀 점점 덜해지는 거 보이시죠? 그,
어, 아예 그냥 좀 세게 자꾸 하는 게,
예, 그게 불쌍하다고서 이제 살살하고 막 안 하고 그러신다 보면은 얘네도 이제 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요령이 늘어요.
아,
그러면 아무렇지도 않은데 괜히 막 물고 짖고 그러다가 이제 입질까지 생기고.
음,
집에서 하실 때는 이런 면봉 말고 애견 전용 면봉을 하셔야 돼요.
네. 아,
저희는 귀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니까는 상관이 없는데 이게 애견 면봉보다 솜이 적, 적어요 이게.
아, 네.
그러니까 상처 나기가 쉬워요. 집에서 하시면. 눈에 보이시는 데까지.
아, 네.
너무 깊숙이 하실 필요는 없고 집에서는. 귀청소 하시면은 꼭 다시 말려주시고.
네, 다 했어요.